1970년대 중후반부터 10년 가까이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언니는 관능적이며 퇴폐적인 미를 뽐내었고 동생은 도회적인 스타일과 세련미 넘치는 이미지로 당시 우리나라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자매 전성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탑모델의 위치에서 영화배우의 영역까지 승승장구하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동생이 말 그대로 아무런 흔적도 없이 감쪽같이 증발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동생이 실종된 6년 뒤 외국에서 이 언니마저도 의문의 교통사고로 생을 마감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은 훗날 이 의문점 가득한 사건을 소재로 삼은 것 같은 그 속을 알 수 없는 영화까지 개봉되었습니다. 실체가 밝혀지지 않은 영구미제 사건과 석연치 않은 죽음으로 마무리된 윤영실과 오수미. 지금으로부터 35년 전 이 자매들에게 대체 어떠한 일이 벌어진 거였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주인공, 실종된 동생 윤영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56년 7월 8일 제주도 제주시 건입동. 그녀는 일제강점기가 끝난 후 일본에서 귀국한 평범하지만 다복했다는 집안의 1남 3녀 중 막내딸로 태어났습니다. 당시 오수미란 예명을 쓰며 서울에서 배우 생활을 하던 6살 터울의 친언니 윤형이를 따라 상경한 윤영실은요, 보통의 10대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평범하게 고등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피지컬만은 전혀 평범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보기 힘들었던 시원시원한 서구적인 마스크의 소유자였으며 그 시절 성인 여성의 평균 키가 155cm 정도였지만 이 윤영실은요, 요즘 시대에도 큰 키에 속하는 174cm의 어마무시한 피지컬을 자랑하였습니다. 더군다나 고교 시절 무용을 전공했던 무용학도였기 때문에 그 능력을 인정받아 국립무용단에 입단하여 단원으로 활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사기적인 외모와 피지컬에 무용까지 겸비한 윤영실을 보고 이미 연예계 활동을 하던 친언니 오수미는요, 뭔가 느낌이 왔었던 것이었을까요? 그녀를 모델로 적극 추천하고 지원하여 결국 22살이 되던 1977년 윤영실은 모델 무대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70년대 모델 시장은요, 기본기는 접어두고 무조건 예쁘장한 얼굴과 늘씬한 몸매만 갖추었으면 만점을 주던 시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윤영실은 무용으로 다져진 기본기가 튼튼했으며 당시의 통상적인 트렌드와는 다르게 개성이 넘쳐 흐르던 오늘날의 예쁘지는 않아도 자신만의 매력을 발휘하는 개성파 모델의 원조격이었습니다. 관능적이면서 세련미 넘치는 개성 탓이었을까요? 모델 데뷔와 함께 충무로 영화계의 러브콜까지 받으며 같은 해인 1977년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 이 영화에 출연함으로 우리나라 패션 모델 출신 여배우 1호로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데뷔작에서 맡은 역할은 사학과 학생으로 고적 발굴을 위해 하회마을로 내려왔다가 탈을 쓰고 자신을 숨긴 청년 인부에게 겁탈을 당하는 주인공의 애인 역을 맡아 심상치 않은 연기를 펼쳤습니다. 신인으로서는 감당키 어려운 노출과 연기였지만 패션계의 평가처럼 관능미 철철 넘치는 이 섹시 어필로 스크린을 압도하면서 특히나 남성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친언니 오수미조차 당대 최고의 여배우였던지라 이 윤영실은 언니의 후광까지 얻으며 유명인사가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연예계에 이 자매들의 전성시대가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1983년 안개는 여자처럼 속삭인다에서 국중 배역에서도 자매 역할로 언니 오수미와 나란히 동반 출연하며 주연을 맡기도 하였는데요. 이 영화는 우리나라 영화계나 사회적으로 너무나도 큰 파격적인 이슈를 몰게 되었습니다. 두 여주인공을 팜므파탈로 등장시켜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그 시절 우리나라에선 생소했던 느와르풍 영화이기도 하였지만 자매가 동시에 주연을 맡은 경우도 처음이었고 자매가 동시에 정사신, 즉 베드신을 찍은 것도 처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었던 파격적인 컨셉이었던 것이었죠. 언니 오수미와 동생 윤영실은요, 부끄러움 하나도 없다는 듯이 가슴은 물론 아래 속옷까지 모두 벗고 촬영에 임했으며 대체로 정사신을 찍을 경우 여배우가 벗는 장면은 촬영기사와 감독만 입회했고 촬영 중에도 반창고나 살색 속옷 등으로 위장하는 게 통례였습니다. 하지만 이들 자매는 그런 관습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서슴없이 먼저 벗고 보는 그런 대범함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직접 각본까지 쓰며 이 영화를 연출했던 정지영 감독은요, 윤영실을 가리켜 에로 영화 엠마뉴엘의 주연 여배우의 이름을 따 한국의 실비아 크리스텔이라 불렀다 합니다.
성공적으로 연예계에 이름을 알리며 안착하게 된 윤영실은 화장품, 의류 광고에 단골 출연하게 되며 모델, 배우, 드라마, 모든 매스컴에 종횡무진 등장하며 최고의 주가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는 미래를 보는 눈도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1983년 6월에는 다른 패션 모델 6명들과 함께 현재까지도 모델들의 산실로 유명한 모델 라인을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윤영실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언니 오수미가 사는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근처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정확히 언제부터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1986년 5월 동생과 연락이 며칠째 닿질 않게 되자 걱정이 됐던 언니 오수미는요, 결국 윤영실의 집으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초인종을 아무리 눌러보아도 집안에서 전혀 인기척이 없었기에 열쇠 기술자를 부른 다음 경비원을 대동하고 현관문을 강제로 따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집안에는 정적만이 흐를 뿐 어느 누구도 그곳에는 없었고 평소 때와 다름없이 살림살이 모두 다 깔끔히 제자리에 정돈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여러 가지 가정을 세워 추측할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누군가가 침입하여 그녀를 납치했다라는 가장 기본에 충실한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범인이 정말 윤영실을 납치했다면 그 과정에서 그녀가 저항하지 않았을 리가 없었기 때문에 몸싸움의 흔적으로 그 살림살이들이 어지럽혀 있는 게 당연한 결과잖아요. 그녀의 집안은 그런 생각을 갖기엔 너무나도 무한하게 정말 깨끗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현관문은 안에서 잠겨져 있었고 누군가가 강제로 문을 딴 흔적도 역시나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추측인 납치 의혹은 이렇게 그 정황이 전무했으며, 그럼 두 번째로 윤영실 그녀 스스로 잠적을 선택했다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당시 그녀의 정황을 살펴보면 모델, 배우, 광고 등을 넘나들며 너무나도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델라인이라는 회사를 설립하여 후배 양성에 열정을 붓고 있었으니 그녀 스스로 사라질 이유 역시 전혀 없었습니다. 한참 주가를 올리며 바쁘게 잘 나가던 윤영실이 주변 사람들에게 아무런 연락도 없이 스스로 잠적했을 리가 만무했던 것이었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추측할 수도 있으나 윤영실은 언제나 바쁘고 밝게 지내며 극단적인 선택의 사전 징후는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추측들조차도 아예 성립이 안 되는 윤영실의 실종. 과연 그녀는 어디로 사라진 것이었을까요? 결국 언니 오수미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하였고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지만 역시나 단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곳곳에 차량 블랙박스나 CCTV가 설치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고 휴대폰 사용이나 GPS를 통한 통신수사, 이런 과학수사 기법이 전무하였기 때문에 그녀의 발자취를 찾는 데에는 정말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윤영실은 당시 TV만 키면 나오는 누구나 알아보는 유명인이었고 당시 어지간한 남자들보다 더 큰 174cm의 큰 키에 서구적인 마스크, 그리고 탑모델의 늘씬한 몸매는 어디를 가던 사람들의 눈에 띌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종 이후 그녀를 목격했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윤영실의 친구, 모델 동료, 연예계 지인들을 찾아가서 형사들이 조사에 나섰지만 그들 중 어느 누구도 그녀의 마지막 행적을 아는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윤영실이 국내에 살아있다면 이렇게 완벽하게 사라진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며 경찰은 출입국 기록을 조사해보았지만 당시에는 자유여행이 불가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해외 출입국 기록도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의 태도가 이상했다는 그 당시 기자들의 증언들이 속속들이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탑모델이 감쪽같이 사라졌는데 기자들에게 수사 진행 상황을 알려주지도 않았고 사건 수사 결과에 대해서도 어떠한 발표나 브리핑조차도 없었다고 합니다. 뚜렷한 증거를 찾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었겠으나 이런 경찰들의 미온적이며 소극적인 태도가 윤영실 실종 사건이 잊혀지는 데에 한몫을 했다는 게 당시 기자들의 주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언론 역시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에 만약 유명 연예인이 실종된다면 패널들이 나와서 그 실종자의 과거 그리고 현재 등을 토대로 다각적인 분석에 들어가며 연일 매스컴의 주요 기사로 다룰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종에 언제나 목말라 있는 것이 언론인데 이상하게도 당시 언론은 침묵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희대의 실종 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쉬쉬하며 수사를 진행하였고 언론은 누군가의 눈치를 보며 사건을 크게 다루지 않았다는 것인데 이들의 이런 수상한 태도 때문에 음모론이 모락모락 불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윤영실 실종 사건에 관련해 알려진 첫 번째 풍문은 대한민국의 11대 12대 대통령 전두환의 동생 전경환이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윤영실에게 관심을 보였던 그는 대통령 전용 별장 청남대에 그녀를 초대했으나 윤영실이 이를 단번에 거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계속된 압박과 설득에 결국은 별장 청남대를 찾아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청부살해됐다는 내용의 풍문이 떠돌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윤영실이 신흥 종교에 빠져 목숨을 잃었다는 의혹도 역시 제기되었습니다. 1975년 우리나라를 달구었던 칠공자 사건이 발단인데요. 이 칠공자들 중 한 명이 신흥 종교 교주의 장남이었고 그들이 집단 거주한 그들의 사유지에서 1049의 시신이 발견되었는데 윤영실 역시 이 종교에 빠져 사라졌다는 풍문이 떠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윤영실의 이름은 그들 중에는 없었다고 결론이 났지만 무연고자인 49의 시신은 끝내 확인이 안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영실을 홍콩에서 목격했다는 증언이 있었다는데요. 신발 매장에 어느 귀부인이 들어왔는데 윤영실과 똑같이 생겼다. 그래서 윤영실 아니세요? 너무 윤영실처럼 예쁘다고 물어봤으나 그 사람은 신발만 보면서 아무 말 없이 미소만 짓더라. 이 목격의 진위 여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되었다는 이야기도 나왔지만 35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그녀의 생존 여부와 사망의 흔적도 발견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첫 번째, 윤영실 그녀는 어디로 사라졌나? 두 번째, 의심할 만한 미온적인 경찰 수사와 언론 보도. 세 번째, 당시 집권하고 있던 정권의 희생양은 아닌가? 이 세 가지 의혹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동생 윤영실이 이렇게 감쪽같이 증발되었지만 그녀의 남겨진 가족에게도 비극적인 사건이 연달아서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윤영실의 친언니 오수미가 있었습니다. 오수미는 제주 신성여고를 졸업하고 서울로 상경하여 1969년 연극배우로 첫 데뷔를 했습니다. 다음 해인 1970년 어느 소녀의 고백이란 영화에 출연하며 영화계에 발을 내밀었고 3년 뒤인 1973년 신성일과 함께 출연한 이별이 대흥행하면서 톱스타 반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오수미 역시 동생 윤영실처럼 이국적인 외모와 우수짙은 큰 눈동자 그리고 관능적인 이미지를 지닌 미녀였기 때문에 큰 인기를 얻게 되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출세작인 영화 이별이 그녀의 비극적인 운명의 시작이었습니다. 오수미는 이 영화에 출연하면서 메가폰을 잡은 신상옥 감독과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남녀가 사랑에 빠지는 게 왜 비극이냐 생각하시겠지만 신상옥은 이미 영화배우 최은희의 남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신상옥과 최은희는 결국 이혼하게 되었고 오수미는 그와 사실혼 관계로 살며 두 명의 아이까지 낳게 되었으니 이때부터 오수미는 한 가정을 파탄낸 여배우라는 맹비난을 한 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1978년 1월과 7월에 배우 최은희 그리고 남편이었던 신상옥 감독이 차례차례 북한 공작원에 의해 홍콩에서 북한으로 납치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의 영화 발전을 위해 남한에서 명성이 자자한 이 둘을 데리고 오라는 김정일의 명령 때문이었다는데요. 남편 신상옥이 북으로 끌려가게 되었으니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오수미는 5년 뒤인 1983년 프랑스 국적의 유명 사진작가 김중만과 사실혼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지겨운 불운은 계속해서 오수미를 따라다녔습니다. 1986년 3월 신상옥 최은희 부부가 오스트리아 빈에서 미국 대사관을 통해 납북 8년 만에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뭔가 복잡한 인과관계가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공교롭게도 신상옥 최은희 부부가 탈출에 성공한 지 2개월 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오수미의 동생 윤영실, 그녀의 실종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이 신상옥 최은희 부부를 다시 납치하려다가 얼떨결에 윤영실을 납치했다는 북한 납치설도 떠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라 오수미와 그녀와 연관된 사람들에게 이유를 알 수 없는 크고 작은 일이 계속해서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오수미와 김중만이 성격 차이를 이유로 이혼했으며 그 뒤에 김중만은 갑자기 미국으로 추방되었습니다. 그가 언론과의 인터뷰를 한 것을 보면 1986년 새벽에 안기부에서 사람들이 찾아오더니 북한에서 신상옥 최은희 부부가 탈출했다고 하더라. 그 소식을 듣고 아, 참 잘됐구나 생각하였는데 갑자기 안기부 사람들이 가시죠 이러는 거다. 그래서 그 새벽에 공항에 갔고 이번에 첫 비행기는 미국행이었다.
지금도 왜 그 사람들이 나를 추방시켰는지 그 이유를 모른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신상옥 최은희 부부가 북한에서 탈출한 후 2개월 만에 윤영실이 실종되었고, 김중만은 언니 오수미와 이혼을 하고 또 2개월 만에 미국으로 강제 추방을 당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오수미 윤영실 자매를 중심으로 당시 최고의 배우, 최고의 감독, 그리고 최고의 사진작가가 연루되며 연속적으로 일어난 이 사건들은 대체 무엇이 원인이었을까요? 보통은 이런 우연이 있을 수 없다, 수상스럽다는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하지만 당시 언론과 정부는 이 사건을 크게 다루지 않았고 아직까지도 그 진실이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무언가가 계속해서 남겨진 언니 오수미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김중만과 이혼한 오수미는 영화 배우로 재기를 노렸으나 그녀의 명성에 걸맞지 않는 B급 에로영화 섭외만이 들어왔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영화 토요일은 밤이 없다를 끝으로 17년 동안의 연기 생활에서 은퇴를 하였는데 사실상 퇴출하다시피 연예계를 떠나게 되었던 것이었죠. 은퇴 후에는 그녀에게 아무런 일도 없었을 거라 생각하셨겠지만 3년 뒤인 1990년 4월 27일 오수미는 자신의 이름을 신문 사회면에 장식하게 되었습니다. 대마초를 상습적으로 피운 혐의로 검찰에 구속되었기 때문이었죠. 자신의 형을 마친 후 오수미는 고향인 제주도로 내려가 홀로 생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알 수 없는 무언가는 끝까지 오수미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갔습니다. 1992년 6월 30일 그녀는 미국 하와이로 여행을 갔으며 친구 부부와 마우이산을 돌아본 뒤 밴 승합차로 도로를 달리다가 갑자기 브레이크가 파열되어 추락사고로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동생 윤영실이 실종된 지 3년 후 언니 오수미가 죽음을 맞이하기 3년 전인 1989년 서울 무지개라는 영화가 개봉되었습니다. 가난을 원망하며 돈과 명성을 동경하는 무명 여배우 오유라, 그리고 고향에서 한적한 삶을 원하는 무명 사진작가 김준은요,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스타가 되겠다는 그녀의 열망은 결국 표사장이라는 남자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 스폰서에까지 손을 대었고, 그렇게 따낸 영화의 주연 배우로 그녀는 큰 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후 큐라는 남자가 나타나서 유라를 높은 어른에게 소개해 주었고 그 높으신 분이 뒤를 봐주며 유라는 탑스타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스폰이라는 족쇄 때문에 여러가지 행동을 규제받으며 마치 애완동물처럼 취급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자신이 꿈꾸던 스타의 자리는 허위와 고통의 가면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김준의 사랑을 그리워하며 그 세계에서 빠져나가려 하지만 그럴수록 현실은 더욱 조여왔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정신병원에 갇혀서 기억상실증에 폐인이 되기를 강요당하고 김준은 유라의 흔적을 추적하여 정신병원에 있는 그녀를 찾아내었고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높은 어른의 꾸준히를 담당하는 하수인 큐에게 차량 추락사고로 위장되어 유라와 준은 죽음을 맞이하며 영화는 엔딩을 맞이합니다. 영화 서울무지개는 대통령에게 스폰을 받던 유명 여배우의 비극적인 결말을 그리고 있는데 이 영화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이나 사건들은 왜 하나같이 윤영실과 오수미 그리고 주변인들에게 일어났던 일들과 똑같이 겹치는 걸까요? 지금까지도 대한민국 연예계 최대 미스터리 사건으로 꼽히는 윤영실 실종 사건은 미궁으로 빠지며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죽었는지 아니면 살아있는지 확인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윤영실과 오수미 자매는 누구와 만나고 무엇을 보고 알았기에 그 알 수 없는 거대한 힘이 끊임없이 그들을 괴롭히며 의문의 실종과 수상스러운 죽음으로까지 몰고 갔을까요?